안녕하세요. 아난다입니다. 오늘은 일자목 교정에 좋은 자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한 다리로 앉은 채 등 뒤 바닥을 한 손 한 손 짚어가며 등을 대고 눕습니다. 만일 다리가 불편하시다면 두 다리는 쭉 뻗어 놓으셔도 좋습니다. 그곳에서 잠시 숨을 고르며 유지하셨다가 양 팔만 머리 위로 만세 하고 뻗어줍니다. 숨을 크게 마시고 숨을 길게 내쉬고 가슴이 부풀어 오를 만큼 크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자세는 유지하며 팔꿈치만 접어 양손이 팔꿈치를 엇갈려 감싸줍니다. 팔꿈치를 더 감싸서 안으로 조이듯이 하며 등을 꼼지락 들었다가 다시 내려놓습니다. 가슴은 계속 부풀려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가능하다면 팔꿈치를 가운데로 더 모아주듯이 하며 등을 꼼지락 들어 가슴을 한껏 확장해 마시고 내쉽니다. 다시 양팔을 풀어 만세 들고 이번엔 반대로 팔꿈치를 엇갈려 잡습니다. 팔꿈치를 감싸 가운데로 조이듯이 하며 등을 꼼지락 들었다가 내려줍니다. 등을 꼼지락 하고 들었을 때에는 가슴에 숨을 한껏 채워 가슴을 더 부풀리며 숨을 내쉬고 유지합니다. 이제 양손을 풀어서 양손 엉덩이 옆 바닥으로 가지고 옵니다. 두 다리 또한 나란히 모아 쭉 뻗어줍니다. 엉덩이를 들썩이며 엉덩이 아래에 손을 넣고 손바닥이 지면을 향하도록 손등과 엉덩이가 붙어 있도록 합니다. 팔꿈치까지 등 뒤에 숨도록 안으로 더 깊숙이 넣은 후에 발가락은 멀리 밀며 팔꿈치가 지면을 강하게 눌러 가슴을 높게 들고 정수리가 바닥을 향하도록 합니다.
입은 다물고 계신 채 코를 통해서만 호흡을 합니다. 눈은 감습니다. 코로 숨을 마시고 내쉬고 지면과 가슴이 더 멀어지도록 가슴을 높게 들며 마시고 발끝에 힘이 풀리지 않도록 숨을 내쉽니다. 이제 천천히 머리를 밀어 뒤통수와 등을 내려놓고 팔을 꺼내신 후에 손등을 바닥에 두 다리는 넓게 벌려서 팔자로 툭 연 채 잠시 동안 휴식을 취합니다. 몸을 일으키실 때에는 두 무릎을 세워 접은 후 몸을 한쪽으로 돌려 한 손 한 손 짚어가며 천천히 앉습니다. 편한 다리로 앉으신 후 인사 나누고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